왕초보도 덤비는 플랜트 배관설계 저자 우쿨산하입니다. 이번 시간은 2 PLANE 배관 ISO 작도 유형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은 105쪽, 106쪽 그 첫 번째, 두 번째 그 예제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번 시간은 107쪽입니다. 107쪽에 나와 있는 유형 3입니다. 유형 3. 유형 3입니다. 유형 3인데 이 유형 3 같은 경우는 북쪽이 시계 12시 방향입니다. 북쪽이 시계 12시 방향이고요. 12시 방향이죠. 그죠? 12시 방향. 그 다음 북쪽이, 그 다음에 이 도면을 보시면은 지금 수평 방향 쪽을 보시면은 수평 방향은 이렇게 남에서 북쪽을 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 같은 경우는 서쪽에서 동쪽을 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 방향은 어느 쪽? 또 남에서 북쪽이죠. 그리고 또 남에서 북쪽입니다. 자, 이것이 수평 방향 쪽이고, 그 다음에 경사진 방향은 저기 뭡니까? 지금 수평 방향 똑같이 보면은 첫 번째는 서에서 동으로 경사가 방향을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남에서 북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경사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 경사 라인이 됩니다. 자, 경사 라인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보시면은 타원이 있지 않습니까? 타원이. 자, 타원이 있습니다. 이 타원, 그 다음에 이 타원 있잖아요. 자, 이 타원. 타원이 반타원이죠. 그죠? 반타원 정도 되는 것이 <clears throat> 두 개가 있단 말입니다. 두 개 수가 있는데 이 중에 어느 쪽이 위쪽일까요? 우리가 2 PLANE 방향, 즉 수평으로도 경사가 지고 또 수직으로도 경사진 그 2 PLANE 방향에 그 반타원 형태가 두 개 수가 있는데 이 중에 어느 쪽이 위쪽일까요? 예.
이 도면의 치수, 즉 elevation이 이쪽에 elevation이 있고 이쪽에도 elevation이 있겠지만 이 elevation이 없다 손치더라도 이 반타원 형태를 방향을 보고 어느 쪽이 위쪽인 것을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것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쓴 책에 참고로 153쪽을 한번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153쪽 보면은 첫 번째는 45도 ELBOW 작도를 하는데, 이게 45도든 60도든 뭐 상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45도를 많이 쓰기 때문에 ELBOW를 갖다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45도를 제가 작도를 예를 들은 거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 자, 이 케이스는 수직 ELBOW의 케이스입니다. 수직 ELBOW의 케이스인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수직 ELBOW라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two plane이 아니고 한 방향만, 그냥 one plane이죠. 그죠? 한 방향으로만 경사진 케이스입니다. 어떻게? 뭐 이렇게 지금은 저 뭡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렇게 지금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뭡니까, 왼쪽에서 오른쪽, 예, 이 방향 쪽으로, 네, 경사가 진 것이죠. 경사가 진 것인데 이 경사가 진 것도 똑같이 보시면 무엇이냐면은 저기 반타원이 두 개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두 개수가 있는데 이 반타원이 두 개수가 있는데 어느 쪽이 위쪽이냐? 밑에 정면도를 보시면 됩니다. 밑에 정면도, 정면도를 봅시다. 정면도를 보면은 지금 여기에 45도가 있고, 그죠? 위쪽에 아래쪽에 45도가 있죠. 쫙 있는데 핵심이 무엇이냐? 핵심이 무엇이냐? 반타원을 그리는 것은, 반타원을 ISO line으로 그리는 것은 그 용접선이 보이는 그 심이 보이는 그 지점을 그리는 것이거든요. 자, 이 지점이 심이 보입니다. 이 지점이. 그래서 그것을 위에서 보면은 이 형태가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위에서 보면은 이 형태가 나타나더라 이 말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됩니다. 그 배관, 경사진 배관, 수직 배관, 수직으로 경사진 배관을 보시면 이렇게 형상이 위에서 보면은 평면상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경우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위에서 보니까는 용접심이 보이더라 이 말입니다. 자, 보이는데, 자, 핵심이 뭐냐? 이 반타원이 있는데, 반타원이 있는데, 반타원이 있는데, 이 반타원에 반달의 형상 있잖아요. 그죠? 이 반의 형상의 이 반대쪽과, 예, 반대쪽에 있는 이 타원이 위쪽입니다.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타원이 이렇게 반이 보이지 않습니까? 반이 보이는, 예? 타원이 반이 보이는, 예, 예? 반이 보이는, 반대쪽, 반대쪽 것이 무엇이다? 아, 높은 쪽이다 이 말입니다. 고운 쪽. <laughs> 그러니까 한자를 쓰니까 고운 쪽이 되네요. <clears throat> 자, 뭐라고요? 즉 타원, 뭐 반타원이 보이는, 네, 반타원이 보이는 반대쪽 것. 이 반타원이 보이는 반대쪽 것의 이 타원이 이쪽 위치한 것이 높은 쪽이 되 말입니다. 높은 쪽. 예, 이 말입니다. 그러면 개념 정리가 됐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참고로 보실 것은 154쪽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154쪽 보면은 이것은 지금 배관이 90도로 한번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경사지 가지고 지금 내려가는 형태입니다. 이게 경사져 형태 내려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수평으로 90도로 꺾인 형상입니다. 이게. 예. 자, 이것을 정면도로 보시면요. 배관이 90도 ELBOW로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45도로 꺾이면서 경사지가 내려갑니다. 다시 내려가는데 경사지 내려가서 다시 45도로 만나서 90도로 수평을 진 이런 배관이다 이 말입니다. 수평으로 꺾여 나간다 이 말입니다. 자, 이 배관도 보시면은 잘 보시면은 그 타원이 두 개수가 있죠. 그죠? 타원이 이쪽에 한 개수, 그 다음에 이쪽에 한 개수가 있습니다. ISO 도면이죠. 그죠? 여기는 ISO를 평면도로 그린 것입니다. 이것을 ISO란다. 저기 배관을 평면도로 이렇게 그린 것입니다. 그리는데 단선으로 그렸죠. 그죠? 단선으로. 밑에는 복선입니다. 복선은 뭐 이중선을 그렸단 말이죠. 그죠? 보이는 형상 그대로 그렸단 말입니다. 복선은. 그 다음 단선은 약식으로 그렸단 말입니다. 우리가 배관도면은 대부분 배관이 14인치 미만 배관은 다 단선으로 일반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특별한 고객의 요구사항이 아닌 이상은 단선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모델링은 뭡니까?
복선으로도 이렇게 바로 찍어낼 수 있죠. 그죠? generation 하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찌되었든 우리가 그 배관 도면을 그릴 때, GLE를 그릴 때 배관도는 단선으로 14인치, 예, 미만의 배관은 단선으로 그립니다. 미만의 배관은 단선으로 그린다. 자, 일반적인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포인트가 있는데 이 두 개 포인트에서 지금 어느 쪽이 높냐 이 말입니다. 어느 쪽에. 자, 지금 조금 전에 153쪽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타원이 반타원이 보이는 이쪽 있죠. 이쪽이 어느 쪽? 반대쪽에 있는 이 타원. 이 타원이 뭐다? 높은 쪽이 된단 말입니다. 이 타원이 있는 지점이. 이쪽이 높은 쪽이 됩니다. 예. 배관 라인이 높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그 elevation이 예를 들어서 3000이라고 봤을 때 이쪽 경사지가 내려가서 이쪽으로 수평으로 꺾여 나간 이 부분, 예. 이 부분의 elevation은 예를 들어서 2500이나 2000이나 이렇게 낮겠죠, 그죠? 예. 낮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게 개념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반타원이 보이는 쪽에 반대쪽에 있는 그 타원이 높은 쪽이 된다. 이것을 꼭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본격적으로 이제 또 책으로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책으로 들어가면 107쪽이죠. 107쪽에 보고 있는 이 형상입니다. 이 형상. 보고 있는 이 형상을 우리가 2 plane 배관을, 예, ISO를 한번 그려보자 이 말입니다. 자, 제가 미리 지금 평면도를 갖다 놓았고요. 이렇게 지금 사선이 꺾여 있는 모눈종이를 제가 지금 띄웠습니다. 자, 이 모눈종이에다가 한번 같이 한번 그려 봅시다. 자, 저는 밑에서부터 먼저 그릴게요. 위에서 그려도 상관이 없고 밑에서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제가 밑에서 그린다 소리는 여기가 지금 반타원이 보이는 쪽이 이쪽이 있죠, 그죠? 이쪽에 반대쪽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가 높다 이 말이죠, 그죠? 이 위쪽이 높으니까, 네? 그래서 내가 이쪽을 딱 지칭해서 밑에 쪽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아래쪽입니다. 그죠? elevation이 낮다 이 말입니다. 이쪽은 elevation이 높다 이 말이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플랜지에서 출발을 합니다. 플랜지에서 출발을 하는데 어느 쪽? 자, 남에서 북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ISO view 방향을 저는 이렇게 좌상 쪽으로, 예, 왼쪽, 예, 위쪽으로 북쪽을 잡습니다. 제가 북쪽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플랜지를 여기서 그렸습니다. 플랜지 그렸고요. 그 다음에 남에서 북을 가니까 이쪽 방향이 되겠죠. 그죠? 남에서 북을 갔습니다. 그죠? 남에서 북을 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뭐 이게 배관이 떨어진 방향 떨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수평으로도 이렇게 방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먼저 해볼게요. 자, 이쪽. 그러면 서에서 동입니다. 그죠? 서에서 동을 향합니다. 그러면은 이쪽이 서쪽 아닙니까? 그죠? 이쪽이 서쪽. 그러면 서에서 동이 이쪽으로 경사지가 올라가면 되겠죠. 그죠? 서에서 동을 갑니다. 서에서 동을 갔습니다. 네, 갔습니다. 갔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봤을 때, 평면도에서 봤을 때는 어디서 남에서 다시 북쪽으로 향하고 있죠. 그죠? 남에서 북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남에서 북쪽을 향했습니다. 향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이 위쪽이면 이쪽이 위쪽이죠. 그죠? 예? 여기가 아래쪽이면은 이쪽은 위쪽이 되겠습니다. 그죠? 위쪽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라인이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 줘야 되겠죠. 위로. 예, 위로 한번 올라가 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가줍니다. 이 가지고 난 다음에, 가고 난 다음에 제가 조금 굵게를 조금 더 굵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한번 보자. 오늘 색깔을 뭘로 할까? 뭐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여기 이게 제가 선 끈 지점과 여기에 지금 저 뭡니까, 요 꺾기 전 지점이죠. 여기 부분, 이 부분이 되겠죠. 그죠? 예, 이 부분. 예, 그 경사지 가지고, 예, 지금 올라간 그 지점, 이 지점이 이렇게 만나면 됩니다. 이렇게 만나면은 이것이 이제 무엇이 된다? 2 plane 배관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됩니다. 되고요. 그래서 이쪽 부분이 이제 여기 뭡니까? 여기서 수직으로 올라온 이 부분과 이렇게 만나는 게 뭡니까? 수평으로 수평에서 꺾인 지점이 이 지점을 꼭지점을 딱 선을 끄면요. 여기 지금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은 수평면이 됩니다. 되고요. 그 다음에 수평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서에서 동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남에서 북쪽으로 향한 이 면이, 예, 이쪽이, 예, 방향을 수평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수직은 이렇게 지금, 예, 배관이 지금 사선으로 끄여져 있는 이 부분이죠. 그죠? 이 부분이 수직 라인이 되는 겁니다. 예, 수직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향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이 지금 2 plane 배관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다시 어디로 갔습니까? 남에서 북으로 갔잖아요. 그죠? 그죠? 남에서 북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서 플랜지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을 배관만 좀 진하게 그으면은, 굵게 그으면은 이 부분이 이제 배관 이 부분, 이 플랜지고, 그 다음에 또 플랜지고, 이렇게 배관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것이 배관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빨간 선으로 좀 얇게 그려놓은 것이 무엇이다? 네. 이것이 이제 그 배관을 two plane 방향을 보조하는 그런 면들을 보여준 것이죠. 그죠? 자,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려서 ISO를 끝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것이 무슨 형태? 예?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간단하게 나타내는 어떤 선형 형태죠. 형태인데 박스형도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제가 책에는 박스 형태로도 그 등각투상도를 그려놨지 않습니까? 자, 이 박스를 어떻게 그릴 것인가를 제가 한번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자, 박스를 그리는데, 자, 지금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어떤 방향입니까? 위아래를 향하는 방향입니까? 그죠? 그죠? 위아래를 향하는 방향이니까 결과적으로 이 지점에서, 네, 이게 수평적으로 이게 여기서 칸을 볼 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정도 갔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다섯 칸 정도 간다 보시면 됩니다. 다섯 칸 정도 갑니다. 가면 됩니다. 다섯 칸 정도를 가면은 수직선이 된다 말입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정도 갔잖아요. 네. 이 부분이 이거와 이렇게 저 뭡니까? 평행하게 이렇게 꺼집니다. 이렇게. 예. 수직선은 이 수직선과 평행하게 끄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저 뭡니까? 이 경사선 있잖아요. 수직과 수평이 만나는 그 선, 네. 그 면이 만나는 그 선, 중간선. 이제 이 선과 평행하게 그리면은 무엇이 된다? 예. 그 한 면이 됩니다. 박스 형태 면을 형성합니다. 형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수평 방향선 아닙니까? 그죠? 수평 방향선이죠. 이 선에 수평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하나 또 그어줍니다. 이렇게. 예, 수평적으로 똑같이 평행하게 그어줍니다. 그어주고 이렇게 또 하나 선을 그어줍니다. 그러면 또 한 면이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면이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 선과, 아니, 조금 제가 조금 그림 많이 짧게 그리면 이 선과 이 선이 만난 지점 있잖아요. 이 점. 이 점이 윗면에 선이 됩니다. 윗면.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이 이렇게 평행하게 또 만나면은, 제가 좀 삐쩍삐쩍 그리지만 이해를 하십시오. 이렇게 만나면은, 네, 이것이 윗면을 이제 박스 윗면을 만든 것입니다.
제가 박스형 형태 박스는 2점 세선으로 제가 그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빨간 선을 좀 약간 더 굵게 지금 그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윗면에 박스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옆면에 박스, 그죠? 수직 박스 만들어졌죠. 그죠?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쪽 면도 그죠? 뭐냐면은 그 동쪽을 향하고 있는 면 있잖아요. 이쪽 면도 만들어졌습니다. 동쪽 면, 예, 만들어졌고, 그러면은 여기는 박스 바로 이렇게 만들면 되죠. 그죠? 이게 서쪽 박스면이죠. 이 부분은 서쪽 박스면, 박스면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외형적으로 봤을 때 박스가 뭡니까? 이쪽 남쪽의 벽면, 그 다음에 동쪽의 벽면, 그 다음 서쪽의 벽면을 만들어졌고 위쪽의 벽면 만들어졌습니다. 밑에 박스면은 이 선이죠. 이게 뭐 쉽게 말하면 이 점선이죠. 뭐, 예. 이 면이 밑에 박스면이 되는 거죠. 그죠? 뭐 실선, 지금 2점 세선이 실선 지금 연습할 때 이렇게 꺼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박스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박스 형태 만들어졌으니까 이 박스 형태로 하는 그 치수기입을 나중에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또 바로바로 이해가 되겠죠. 자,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그 계산하는 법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떤 계산하는 법? 이 2 plane 배관의 이 가장 긴, 예, 이 부분의 배관 길이 구하는 것, 각도 구하는 거 제가 설명드렸거든요. 저 지난 시간입니까? 네, 41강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41강에 보면은, 42강인가요? 하여튼 보시면은 이 강의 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해 두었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오늘의 강의 107쪽에 나와 있는 유형 세 번째죠, 그죠? 유형 세 번째의 등각투상도를 어떤 형태로, 예, 선형도 그렸고 그 다음에 박스 형태도 그려본 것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그 팁을 설명드릴 때 많이 그린 사람이 장땡이라 했습니다. 많이 그린 사람이 결국은 ISO를 빨리 이해를 하고 잘 그립니다. 머리가 똑똑하다고 해서 그리는 방법을 이해를 했다고 해서 연습을 많이 안 하시면, 연습을 많이 한 머리가 나쁜 사람보다 도면을 더 많이 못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해를 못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107쪽을 강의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유형의 네 번째 이야기죠. 네 번째 것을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즐겁기 바랍니다. 화이팅 합시다.